쌀이 비싸서 해먹는 야키소바. 일본 쌀값이 미친 기념으로 오늘은 일본 국민 소울푸드 마루짱의 야키소바. 물론 고기도 잔뜩 들어갔어요. <laughs> 집에 남아도는 채소 아무거나 찹찹 썰어주고 면 안에도 스프가 들어있는데 채소, 고기를 많이 넣어줄 거라 소금, 후추, 우스터 소스, 토리가라를 추가로 넣어줬습니다. 먼저 요리술을 조금 넣은 고기를 달달 볶아주고 채소도 같이 익혀줍니다. 한번 따로 담아주고 면을 일단 구워주듯이 저어줍니다. 이에 미리 볶아준 고기와 채소에 소스를 넣, 섞어주고 한 번 더 볶아주면 끝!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 일본인 남친도 대만족이에요. 쌀값아 그만 미쳐라.